운명인가 시실리아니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빌리아 미아 파빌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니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빌리아 미아 파빌리아. 분명히 뭔가 빨리 이렇게 지나갔는데. 자! 자! 네, 어, 오늘도 저희의 또 만두 타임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같이 저희 공연 속에 나오는 넘버를 같이 부르실 텐데 어, 중간에 안무가 있습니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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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라스베가스 할 때 같이 반짝반짝 반짝 좋습니다. 자, 그리고 기왕이시면 어, 노래도 같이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이 어느 정도인지 이 기회에 다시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였구나. 신경 쓰이네. <laughs> 아, 예.
거울
좋아. 자, 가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힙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 만두.
자, 안정성 내미시고요.
네.
좋습니다. 갑니다.
만두 다시
Two, three, eight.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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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quick. 예. 한 번 더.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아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다음 뭐죠? 다음 뭐죠? 다음은 미오 프라텔
자, 제시가 부릅니다.
로미오 제시.
미오 미오 맘마미아.
마마마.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리오 리오 맘마미아.
천사.
내 아직도 살던 이 세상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나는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나의 동네 나는 가릴 수 없는 곳
미오
이게 뭐야? 멋이 없잖아.
아, 이렇게 해서 올릴까?
수치스러워. 자, 어, 여러분들 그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전히 혜화역 일 번 출구는 고쳐지지 않고 있고요. 저도 지하철을 가끔 타는데 가끔 모르고 올라오다가 계속 사 번으로 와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네, 아무튼 그것 때문에 가끔 지각도 해서 음, 빨리 고쳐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혜화역 사 번 출구 관계자님,
일 번이 근데 잘 몰라서 고장났어요?
네.
에스컬레이터가?
네.
입구가? 입구가 아니고.
에스컬레이터가 고장났어요.
아,
제가 기억하기로는 거의 일주일이 넘은 것 같은데, 네.
아, 비가 오니까 쉽게 못 고치나 보다.
왜 안 고쳐줘요?
감전될까봐.
네.
아, 그런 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 거 아닐까?
네. 아무튼 저희 공연을 혹시 보시고 계시다면, 그 혜화역 그 관계자분들이 계시다면 꼭 우리 또 관객분들의 또 건강을 위해서라도 아, 더 늦게 고쳐야 되겠구나. 그러면
어, 그러면 저 로 생각났어요.
뭐요?
저희의 이 목소리가 혜화구청으로.
혜화구청이요? 혜화구가 있어요?
아, 무슨
<laughs> 종로구죠, 종로구.
아, 종로.
아, 그 종로구청.
종로, 우리의 목소리가 종로구청으로.
네.
네.
여러분들 오늘 저희 마지막 이 부분을 많이 커트해서 네, 많이 많이 리트윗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형 되게 오랜만에 만나서 되게 오랜만에 창피하다.
네?
자, 그러면 오케이, 우리 혜화역으로 삼행시 한번 갈까? 자, 이담이부터 혜화역.
어때? 뭘, 뭘? 삼행시?
어, 혜화역. 자, 해,
해. 혜화역에 가면 화가 너무 나요.
화, 역.
여기 아직도 그대로거든요.
오, 어, 어, 완전 별론데.
앞까지 사실 본 적은 없지만 예, 해봤습니다. 들은 걸로.
자, 자.
자, 성연 씨, 그러면은 어, 을지로로 삼계 삼행시.
어, 왜 갑자기 삼계탕이요?
삼, 을지로로 삼계탕이요?
을지로로 삼계탕?
을지로로 삼계탕이라 그랬죠, 지금.
삼계탕 생각했죠 지금.
자, 그럼 우리 성연 배우님은 그 사 번 출구.
사 번 출구?
네, 사 번 출구로 사, 사, 사행시 갑시다. 자, 사!
사랑해요 그대
오.
번
번지 점프 하자
출!
출발하자 지금.
구.
구! 이거 알아요? 구, 구, 구.
아, 네. 비둘기 하는 거죠? 한채 예상도 어긋나지 않네요. 자, 그러면 아, 어, 저도요?
자, 마지막으로 규원이 형.
아니, 너무 루즈해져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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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핫도그로 삼행시 한번 하시죠.
아니야. 형, 이거 엄청, 엄청 핫해야 돼요.
너무 관계가 없잖아. 아, 오케이.
자, 핫!
핫식스 먹고
도!
동그랑땡 먹고
아니야, 도, 도.
도, 도.
어, 도그랑땡 먹고 네,
핫동분가. 동그랑땡이요? 그!
그라탕도 먹자. 자, 오늘 야식은 핫, 핫식스의 도그랑땡과
개그맨들 대단한 거야. 개그맨 대단한 거야, 진짜.
도그랑땡과 제가 아까 그 뭐였죠? 아, 그라탕을 드시면 됩니다.
그라탕과 삼계탕.
여러분들 오늘 저녁에는 만두 대신에 요거 세 개를 꼭 잠을 못 자면 주무시겠는데?
동그랑땡. 삼계탕도 드세요. 삼계탕도 드세요, 여러분.
네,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퇴근하면서 비둘기 조심하시고요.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마지막 해야지. 마무리 해야죠.
네, 아, 어, 저 그니까
사 번 출구.
아니, 우리의 목소리가 종로구청으로.
저 아니요. 요거 컷, 요거 잘라가지고 트위터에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빨리 일 번 출구가 고쳐지, 사 번 출구가 고쳐질 수 있게. 아, 일 번인가요?
아, 몇 번 치러 보셨나요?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맞습니다. 일 번 맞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뭐였죠?
예?
뭐였지?
종로구청으로.
뭐가요?
종로구청으로, 종로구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종로구청.
아시겠죠? 자, 셋, 넷, 라! 고쳐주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일 번 출구 말고 다른 곳으로.
감사합니다.
아, 근데 뭐 물론 다 이유가 있겠죠. 근데 이유가 있으니까 아직도 그런 건.
네, 네. 부디 안전하게 천천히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네, 감성배우 박규원이었습니다. 종로구청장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